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토끼네화분 토끼맘 인사드립니다. 와우, 이제 날씨가 상당히 더워요. 그쵸? 덥죠? 오전에 아침에 일찍 물건 사러 갔다가 12시 넘어서 왔어요. <laughs> 12시 넘어서 와서 점심 먹고, 와, 기진맥진 힘이 빠집니다. <laughs> 자, 그런데 목소리는 경쾌하지 않나요? 저는 신상 가지고 와서 신상 올릴 때가 기분이 제일 좋아요. <laughs> 정말 좋습니다. 오늘은 신상이 굉장히 많습니다. 자, 이거 먼저. 자, 토끼네는 이렇게 사업자와 통신 판매업이 있고요. 오늘은 신상이 우르르 쏟아집니다. <laughs> 저기 한상도 근사하게 보이죠? 신상 롱분부터 시작해서 풍경으로 해서 뭐 꽃분을 해서 어마무시합니다. 자, 오늘 숨가쁘게 달려가 볼 테니까 언니분들 열심히 따라오십시오. 자, 지금부터 한번 가보겠습니다. 출발! 자, 첫 번째 보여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가볍게 갑니다. <laughs> 아주 묵직한 것도 있지만 가볍게 갑니다. 자, 첫 번째 아이는 이렇게 꽃 그림에 큐빅이 붙어있는 아이입니다. 자, 색상은 흰 색깔하고 겨자 색깔하고 빨간 색깔 세 가지 색깔 있습니다. 자, 사이즈 보시겠습니다. 여기 안 걸치니까 내경으로 재어 드릴게요. 내경은 8.5 나옵니다. 그리고 높이는 9 나와요. 9. 자, 이렇게. 그리고 다리는 이렇게 굽으로 되어 있는 게 굉장히 안전해요. 이렇게 띠뚱대지도 띠뚱댈 염려도 없고 심어놨을 때 아이들의 품격 있고 굽이 그렇습니다. 제가 볼 때는 굽이 참 예뻐요. 다리보다는, 일반 다리보다는. 자, 이렇게 굉장히 이렇게 안정됩니다. 굽은 어디 하나 뭐 띠뚱대는 거 없이 아주 안정돼서 굽은 참 좋습니다. 자, 색상 빨간 색깔, 빨간 색깔이 이렇게 있죠. 자, 큐빅이 다 붙어 있습니다. 빨간 색깔 있죠. 그 다음에 노랑 겨자 색깔입니다. 그리고 흰 색깔. 흰 색깔이 이렇게 또 예뻐요. 자, 이렇게 색상이 세 가지 색상이 있습니다. 세 가지 색상이 있고요. 여기 보시면 꽃 모양은 조금씩은 달라요. 그쵸? 다르죠? 근데 요거는 상관없이 색상으로 랜덤으로 갑니다. 이 아이는 다 같아요. 가격은 개당 19,000원짜리입니다. 자, 이 아이 창 심으면 참 예쁠 듯 해요. 자, 요거 있을 때 한번 해보십시오. 자, 다음 보시겠습니다. 요번 아이는 그 토어분이에요. 토어분. 이렇게 단지 모양의 한쪽꼬리. 한쪽꼬리 아주 많이 가지고 왔습니다. 위에는 프릴프릴 여성여성스럽습니다. 8.5 나오고요. 높이는 11 이렇게 나옵니다.
이렇게 색상은 이렇게 두 가지 색상이 있어요. 현재 매일 주문하시면 없다 해서 너무 미안스러워서 요번에는 아주 그냥 왕창 가지고 왔습니다. <laughs> 맨날 없다 소리가 너무 죄송해요. 맨날 토끼네는 맨날 물건을 시키면 없다 이런 말씀을 많이 하세요. 맨날 없다 하니까. 그래서 저도 너무 송구스러워서 이번에는 아주 왕창 가지고 왔으니까 언니 아들 맘 놓고 많이 주문하십시오. 아주 많이 가지고 왔습니다. 이 아이는 개당 10,000원짜리입니다. 자, 넉넉하게 있으니까 주문하십시오. 자, 다음 보시겠습니다. 이번 아이는 완전 롱분이에요. <laughs> 이렇게 큰 롱분 보셨나요? 물론 보셨겠죠. <laughs> 암만 보셨겠죠? 암만요. <laughs> 자, 사이즈. 저는 이 물건은 처음 갖다가 이렇게 올리는 겁니다. 자, 사이즈는 9.5 나와요. 9.5 나오고 똑같을 거예요. 정사가, 위에는 정사가 9.5 같습니다. 그리고 높이는 29, 29, 29 나와요. 상당히 높죠. 근데 상당히 예뻐요. 이렇게 그림 그리신 분들 계시면 여기부터 샥 이렇게 그려놓으면 상당히 예쁠 테요. 이 색깔이 그림 그려놓으면 진짜 예쁘거든요. 자, 이렇게 멋집니다. 상당히 멋집니다. 자, 이 아이 많지는 않아요. 물건 하러 갔는데 이 물건이 많이 딸린다 하시네요. 그리고 판작업이라 힘들어서 자, 물건을 잘 안 하신대요, 이거를. 그래서 있길래 얼른 냉큼 가지고 왔습니다. <laughs> 이 아이는 개당 39,000원짜리예요. 이런 거 굉장히 멋지니까 자주 등장하는 아이들은 아니니까 있을 때 들여놓는 것도 괜찮을 듯 싶습니다. 자, 이 아이는 개당 39,000원 롱분입니다. 자, 다음 보시겠습니다. 자, 요번 아이 너무 예쁘죠? 와, 예쁩니다. 상당히 예쁩니다. <laughs> 자, 사이즈 한번 보실게요. 사이즈는요, 이렇게 13 나옵니다. 13 나오고요. 자, 여기도 재야 되겠죠. 같아요. 13 나옵니다. 자, 그리고 높이는 12, 높이는 12 이렇게 나옵니다. 이렇게 예뻐요. 이렇게 예쁩니다. 자, 색상은 블루 색깔 있고요. 그린 색깔 있고 흰 색깔 있고 이렇게 세 가지 색상이 있습니다. 여기서 사이즈는 다 같고요. 제가 스티커 번호는 붙이지 않았습니다. 그러니까 그냥 흰 바탕에 뭐 빨간 꽃이라든가 흰 바탕에 이렇게 파란 꽃 하나 있는 거라든가 뭐 그린 색깔 이런 식으로다가 주문을 주시면 되겠어요. 이 아이는 개당 24,000원짜리입니다. 사이즈 아주 좋습니다. 자, 이 아이도 있을 때 한번 가져다가 예쁜 유기들 한번 심어 보십시오. 빛깔 납니다. <laughs> 자, 이 아이 24,000원짜리입니다.
자, 다음 보시겠습니다. 요번 아이는 그 원형이에요. 원형. 밑에는 사각이고 위에는 원형. 그러니까 원사각, 원사각도 아닙니다. 밑에는 사각, 위에는 원형. 원사각 아닌데. <laughs> 힘든가 봐요. <laughs> 자, 사이즈 지름은 18 나옵니다. 그리고 높이는 15 나와요. 자, 요거는 이렇게. 너무 예쁘죠? 여기 창 심으면 정말 예쁠 듯 합니다. 이렇게 예뻐요. 요 아이는 두 개밖에 없습니다. 자, 요 아이는 두 개밖에 없습니다. 요 아이는 가격이 33,000원입니다. 33,000원짜리입니다. 두 개 달랑 있습니다. 필요하신 언니아버님 이렇게 세트로 가져가시면 참 예쁠 듯 합니다. 이렇게 하나 놓을 때와 두 개 놓을 때는 또 분위기가 확 다르죠. <laughs> 토끼 생각? 네, 맞습니다. <laughs> 자, 이것도 있을 때 한번 해보십시오. 33,000원짜리입니다. 자, 다음 보시겠습니다. 요번 아이는 뭔지 아시겠어요? 소리 들리시나요? 풍경입니다. 풍경. 근데 소리도 상당히 맑고 풍경이 조그만해서 상당히 귀엽고 예뻐요. 그쵸? 근데 여기에다가 여기에는 밑에 추는 물고기거든요. 여기에 그림을 더 덧대면 상당히 아이들이 더 예쁠 듯 해요. 저는 그림을 못 그려서 그냥 이대로 <laughs> 올리는데, 그림 그리실 줄 아시는 분들은 여기다가 그림 한번 그려서 예쁜 공간에 걸어놔 보십시오. 소리도 참말로 경쾌하고 참 예뻐요. 소리 들리시죠? 근데 이거 그렇게 많이 비싸진 않아요. 이 아이가 도자기입니다. 수입 아니고 도자기예요. 근데 이 아이 13,000원입니다. 이렇게. 그리고 여기 거는데도 그냥 상당히 편하게 이렇게 편하게 되어 있어 갖고 그냥 쏙 걸으시면 됩니다. 자, 요거 이렇게 빨간 꽃 있죠? 여기 노란 색깔이 있습니다. 많지도 않아요. 많지도 않고 요게 있습니다. 자, 여기 그린 색깔 있고요. 자, 여기 하늘 색깔 이렇게 있습니다. 요 아이 개당 13,000원짜리니까 몇 개 없으니까 여기 보시면 빨간 색깔이 하나, 두 개 이렇게 더 있습니다. 이게 다예요. 이게 다니까 모르죠. 이제 제 소진되면 또 물건 해올지 모르겠는데 현재는 이렇게 예쁜 거 제가 골라와 봤어요. 자, 요거 있을 때 한번 해보시고요. 가격은 개당 13,000원짜리입니다. 소리는 상당히 경쾌하고 예뻐요. 여기에 집에 가셔서 만약에 받으시면 여기에다가 그림을 예쁘게 그리셔도 참말로 아이들이 더 예쁠 듯 해요. 자, 요것도 요런 것도 있다는 거 한번 더 보여드리고요. 가격은 13,000원입니다.
자, 여기까지 쉬어가는 시간 하겠습니다. 자, <laughs> 이 예쁜 인형 또 이렇게 왔어요. <laughs> 예, 인형 그 꿀꿀이 꿀꿀이 돼지들이 없고, 요 아이 이렇게 또 표정이 우스꽝스러운 아이 또 가지고 왔어요. 이렇게 여기는 남자고요, 여잔데 남자고 여자고 앉아있는 그 모습이 모양이 달라요. 요 남자는 이렇게 무릎을 움켜쥐고 앉아있다면 요 여자아이는 다리를 쭉 펴고 앉아있는 그런 겁니다. 자, 의자는 벤치는 어제 <laughs> 시집 보내면서 벤치까지 다 드렸더니 벤치가 없어서 제가 이렇게 다 올려놓고, 자, 영상 담아 봅니다. 자, 요 아이는 높이가 키가 앉은 키가 11 나옵니다. 그리고 요 몸통은 여기 팔까지, 여기 요 팔까지 팔이 나와요. 자, 요렇게 요거는 여자아이였고요. 요 남자아이는 요 다리를 요렇게 움크리고 앉아있는 그 모습이에요. 그래서 앉은 키가 달라요. 그쵸? 이렇게 앉은 키가 달라서 살짝 언밸런스. 그래서 더 예쁜 듯 해요. 이렇게 낯설 적에 언밸런스라서. 자, 사이즈 한번 보실게요. 사이즈 요 남자아이는 앉은 키가 얼마냐? 15, 16, 모자까지 16 되겠네요. 그리고 몸통 요 아이도 8 나옵니다. 근데 이거 얼마나 재밌는지 한번 보세요. 자, 보시면 이렇게 여자하고 있잖아요. 여자하고 있는데 여기 가슴에 빨간 하트 있잖아요. 심쿵한데요. <laughs> 아, 하트가 여기 하트를 안고 있잖아. 이 여자아이가 옆에 있어서 이 가슴이 쿵쿵 심쿵심쿵 합니다. 그쵸? 그런 아주 재밌는 스토리네요. 자, 이것도 가격은 같아요. 꿀꿀이하고 개당 4만원, 세트 8만원입니다. 요거 딱 한 세트 있습니다. 요런 아이, 요렇게 재밌는 아이들 갖다 놓으시면 예쁘게 보실 수 있습니다. 완전히 소품 아주 좋아요. 표정을 안 봤구나. 표정이 얼마나 얼마나 귀여운지 몰라요. 우스꽝스럽습니다. 요거 보세요. 여자 아이를 곁눈질해서 보는 거예요, 이게. 그래서 가슴은 콩당콩당 뛰고 <laughs> 가슴이 지금 핫합니다. 자, 이 아이 재밌는 아이입니다. 있을 때 가져가 보십시오. 자, 다음 보시겠습니다. 야, 요번 아이도 그 토어분인데요. 토어분 양쪽 귀가 달린 거죠. 이 아이는 정말 인기가 상당히 많은 그 화분이죠. 자, 사이즈는 겉에서 겉은 11.5 나옵니다. 그리고 높이는 24 나옵니다. 색상은 이렇게 현재 세 가지 색상이 있어요. 이렇게 세 가지 색상.
자, 보이시죠? 좋으신 색상 하시면 되겠습니다. 제가 오늘은 거의 다 그냥 대품으로만 보여드리는 것 같은데 맞아요. 오늘 대품이 많습니다. 자, 이 아이도 있을 때 한번 해보십시오. 근데 이 아이도 10개밖에 못 갖고 왔어요. 10개밖에 없어서. 자, 이 아이는 개당 24,000원짜리입니다. 빠른 주문하셔야지 아마 차지할 수 있을 듯 합니다. 한 분께서 이거를 <laughs> 5개 주문 넣으셨는데 글쎄 <laughs> 어떻게 될지. 자, 이 아이도 한번 있을 때 한번 해보십시오. 자, 요거는요, 어제 중고분 제가 올려드렸는 건데, 어제 한 분께서 주문을 하시고 안 가지고 가셔서, 이게 어제 중고분 올려드린 거 다 나갔거든요. 근데 몇 분께서 <laughs> 계속 주문 하셨는데, 연락이 없으셔서 다시 한번 이거 올려드립니다. <laughs> 웃습니다. 자, 이거 요렇게 다섯 개 있습니다. 이런 거 상당히 예쁘거든요. 어디 가도 이런 화분은 없습니다. 자, 사이즈 한번 보실게요. 사이즈는 겉에서 겉 7 나옵니다. 자, 높이는 23 나와요. 23 나오는데 요거 싸지 않아요. 요 화분. 요거 있죠. 자, 요것도 심으면 상당히 예뻐요. 자, 요것도 10 나옵니다. 10 나오고요. 높이는 17 나와요. 자, 요거 두 개 있죠. 자, 요 화분은 비싼 화분이에요. 여기 하나 24,000원짜리 맞습니다. 자, 사이즈는요, 13 나오고요. 높이는 11 나와요. 자, 이렇게 3개 있습니다. 요거는 제가 어제 굉장히 많이 말씀드렸어요. 이게 중고가 아니라 제가 아내가 좀 지저분해서 그냥 중고가로다가 이렇게 판매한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이 아이는 사실 중고가 아니에요. 이렇게 두 개 해서 5만원인데 택배를 포함을 시켰어요, 제가. 그래서 택 포함 54,000원입니다. 이 아이 어제 나갔다가 연락이 없어서 제가 다시 올려드리는 거니까 재주문 하시는 분들 하시면 되겠어요. 제가 주문 들어온 거 다 없다고 말씀드렸는데 이렇게 다시 한번 더 요거 올려드립니다. 필요하신 언니분 요거 하시면 되겠습니다. 택포 54,000원입니다. 자, 다음 보시겠습니다. 요번 아이는 완전 대품이에요. 대품. 이쁘길래 <laughs> 이쁘길래 이쁘길래 <laughs> 가격은 같아요. 이쁘길래 가지고 와봤습니다. 자, 사이즈 한번 보시겠습니다. 사이즈는 16.5, 16.5 나옵니다. 그리고 높이는 26 나와요. 그리고 일자 거는, 여기 거는 19 나옵니다. 그리고 높이는 22 이렇게 나옵니다. 자, 이렇게 예뻐요. 상당히 예뻐서 요거는 이렇게 한 분이 흰 색깔 높은 분들 한번 좀 보여달라 해서 한번 흰 색깔 가지고 와봤어요. 근데 예쁘네요. <laughs> 완전 대품입니다. 자, 대품이에요. 이렇게 대품이고 여기도 이렇게 대품입니다. 자, 요 아이는 각자 가격 같아요. 각 25,000원짜리입니다. 25,000원짜리. 사이즈 대비 가격 상당히 괜찮아요. 그리고 앞에 꽃도 코사지도 예쁘게 달려 있고요. 자, 각 한 점씩 밖에 없습니다. 필요하신 분 얼른 업어가셔야 됩니다. 없습니다. 요게 요렇게 좀 갸름하면서 쭉 올라온 아이가 없더라고요. 그래서 하나 있길래 냉큼 냉큼 집어봤습니다. 자, 요거 있을 때 한번 해보십시오. 자, 다음 보시겠습니다. 요번 아이도 토어분입니다. 오늘은 토어분 투어입니다. <laughs> 토어분 투어. 야, 말 됩니다. 자, 사이즈 보시겠습니다. 사이즈는 20 나와요. 20 나오고, 높이는 여기까지는 12가 나오고, 엄마. 자, 여기까지는 12가 나오고, 여기까지는 15가 나옵니다. 근데 큰 차이는 없고요. 이렇게 한 뼘 쫙 했을 적에 충분히 들어가고도 남습니다. 자, 요거는 이 색깔은 이렇게 한 가지 색깔 있고요. 자, 여기는 두 가지 색깔 있고요. 자, 그 다음 세 가지 색깔 있습니다. 자, 요 아이들은 가격이 다 같아요. 자, 이렇게 올려놓겠습니다. 오, 이 아이들은 가격은 24,000원씩입니다. 24,000원. 자, 이런 거 어제 큰 거 하나 올려드렸죠. 36,000원짜리. 딱 하나 있는 거. <laughs> 아, 냉큼. 자, 시집 보냈고. 자, 요거는 그거보다 더 작은 사이즈 24,000원짜리입니다. 요 아이도 창 충분하죠. 굉장히 대품 심을 수 있습니다. 아주 예뻐요. 자, 요것도 있을 때 한번 해보십시오. 오늘은 토어분 투어입니다. <laughs> 쪼꼬미부터 대품까지 다 있습니다. 와우, 이것도 대품입니다. <laughs> 자, 이번 아이도 대품입니다. 대품. 자, 대품이 풍년일세 그랴. 참말로. 자, 토끼 아주 힘듭니다. <laughs> 이렇게 대품을. 자, 이 아이 완전 대품이에요. 예, 맞아요. 대품이고요. 사이즈 한번 보실게요. 이 아이는 그냥 아주 평범한 귀 장식 같은 거 하나도 안 달려 있습니다. 그래서 사이즈는 크지만 좀 가격은 조금 덜 나가는 편에 속합니다. 자, 사이즈는 15 나와요. 15 나오고 높이는 23 나옵니다. 23. 그런데 가격은 얼마냐? 25,000원.
앞에 보여드리는 거 양쪽키 요 정도 사이즈보다 가격이 더 나갔죠. 24,000원. 이 아이는 사이즈가 이렇게 좋은데도 가격은 25,000원입니다. 자, 여기 한 가지 색깔 있고 두 가지 색깔 있고 세 가지, 네 가지. 자, 쭈루루 네 가지 색깔 다 있습니다. 근데 사이즈 상당히 좋아요. 완전 대품입니다. 자, <laughs> 오늘은 대품 시리즈, <laughs> 토어 시리즈, 토어 이렇게 맞습니다. 자, 맞고요. 요 가격이 25,000원이 또 맞습니다. 요 아이도 한번 있을 때 해보십시오. 많지는 않아요. 자, 이거 자, 토어분 대품이었습니다. 자, 마지막 영상이 되겠습니다. 요 마지막 영상은 요 아이도 중고예요. 중고. 근데 상당히 멋지죠. 상당히 멋집니다. 이렇게 멋져요. 자, 이렇게 멋집니다. 자, 그런 거 진짜 참 물레에다 올려놓고 돌려야 되는데. <laughs> 자, 사이즈 한번 보시겠습니다. 사이즈는요, 9 나오죠. 9 나오고 높이는 22 나옵니다. 자, 이렇게 멋져요. 요 아이도 제가 쓰던 중고입니다. 요 아이가 원래 가격이 5만원짜리예요. 맞아요. 5만원짜리 맞고요. 요 아이는 3만원에 갑니다. 3만원. 3만원에 드리겠습니다. 요거 딱 한 점 있습니다. 요거 딱 한 점 있으니까 멋지게, 정말이지 멋지게 심으실 언니분들은 요런 거 갖다가 심으셔도 참 좋을 듯 해요. 정말 멋있어요. <laughs> 제가 여기에 그 무엇이다냐 그 유기 이름 잃어버렸는데 너무 오래돼서 제가 방치를 해서 그만. <laughs> 그래서 이 아이도 또 이렇게 나왔습니다. 자, 이 아이도 같이 어제 올린다 하는 게 너무 어제 그 시간이 없어서 이 아이를 빼먹고 오늘 요 아이를 마지막으로 올려드립니다. 자, 요거는 3만원에 갑니다. 택 포함해서 34,000원에 가겠습니다. 자, 중고는 무조건 저기 택 포함 시킵니다. 요 아이 34,000원 하나 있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오늘도 수고 많으셨고요. 오늘 상당히 덥습니다. 자, 고생 많으셨습니다. 바이바이.